네, 이 이제 심부정맥의 이상을 보이는 환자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심부정맥의 이상이 있어서 심부정맥 자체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지정맥류를 수술하려고 이제 혈관 검사를 하다 보니까 어, 심부정맥도 같이 이상이 있는 어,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근데 결국은 그 심부정맥이 이상이 있다는 거는 같기 때문에 어, 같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다리 쪽의 정맥의 시스템을 보게 되면, 정맥이라는 게 할 일을 마친 피가 이제 심장으로 돌아가는 길을 다 정맥이라고 부르는데, 다리 쪽의 정맥의 대부분은 근육 안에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그 종아리 근육이 그 정맥을 짜서 피를 심장으로 보내는 이 근육 안에서 다니는 심부정맥의 흐름이 거의, 흐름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어, 길이죠. 하지정맥류는 이쪽은 전혀 문제가 없는데 피부 쪽에 있는 정맥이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피부 쪽에 있는 정맥이 문제가 생기면 원래 심장 쪽으로 가야 될 피가 그쪽으로 거꾸로 고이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이런 현상이 벌어지려면 이 복제정맥, 이 피부 쪽에 있는 이 복제정맥이 변성이 와야 됩니다. 그냥 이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피가 거꾸로 고이질 않아요. 고이질 않고 이렇게 밸브 시스템이 벌어져 있는, 변성이 와 있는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어, 심부정맥 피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 복제정맥 쪽으로 피가 어, 거꾸로 고이게 되는 것이 이제 하지정맥류라는 질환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하지정맥류 환자 중에 이 표재정맥, 이 문제가 있는 하, 하지정맥류 환자 중에 그 심부정맥에 어, 밸브가 벌어져서 역류가 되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심부정맥은 원래 피가 가던 길이기 때문에 밸브가 벌어져 있으면 가다가 잘 가지 못하고 자꾸 정체가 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심부정맥에 밸브가 벌어져 있으면 피가 가다가 어디로 셀 데가 없기 때문에 그 안에 자꾸 정체가 되는 거죠. 올라가야 될 피가 쭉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갔다가 다시 좀 떨어졌다가 다시 갔다가 다시 떨어졌다, 이런 식의 흐름을 보이게 되는 게 이제 심부정맥이 안 좋은 환자분들의 흐름입니다. 아, 그러면 과거에 혈전이 생겼던 심부정맥염을 알아서 이런 현상이 벌어졌던 환자들, 또는 그런 게 없었는데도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 환자들, 어쨌든 이 심부정맥의 흐름은 굉장히 느려지게 됩니다. 느려지면 다시 또 혈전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느려지게 되면 피가 빨리빨리 심장으로 가지 못하니까 다리가 많이 붓고 다른 사람들보다 어, 이 피로감이나 어, 부종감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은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느냐? 이 안쪽에 있는 심부정맥을 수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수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심부정맥의 흐름을 빠르게만 유지를 하면 됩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은 종아리 근육의 힘을 키우는 겁니다.
종아리 근육의 힘이 좋고 하체 근육의 힘이 좋게 되면 피가 일부 정체가 되더라도 한 번에 짜주는 힘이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어, 피를, 많은 피를 심장 쪽으로 쭉쭉 올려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심부정맥을 둘러싸고 있는 골격근의 근육 힘을 키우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운동을 많이 해야겠죠. 다리 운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 특히 이 종아리 근육의 힘을 키우는 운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 대표적인 운동이 이 까치발을 드는 운동이라든지 어, 뭐 줄넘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걷는 운동도 매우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이 종아리 근육이 아무리 힘이 좋아도 움직이지 않으면 짜줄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그, 우리 심장에서 동맥피를 온몸으로 보낼 때는 우리가 명령을 하지 않아도 심장이 어, 자동적으로 어, 수축을 하면서 온몸에 피를 보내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정맥피를 중력을 거스르고 심장까지 보내는 이 종아리 근육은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전혀 짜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한 자세로 가만히 있는 것을 가급적 피해야 됩니다. 또 차나 비행기 같은 걸 오래 타게 되면 움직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리가 많이 붓게 되죠. 이런 현상은 전부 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을 하지 않는 상태를 오래 유지했을 때 부종이 생기게 됩니다. 심부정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수축, 움직임이 없을 때는 다리의 높이를 심장 높이 가까이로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를 펴고 이렇게 어, 다리를 올리고 있는 거죠. 예. 어, 그런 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고, 그렇지 못할 때는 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자세를 가급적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압박 스타킹이라는 거는 이 피부 쪽에다 근육을 하나 더 붙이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압박 스타킹을 신게 되면 어, 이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는 걸 도와주기 때문에 어, 심부정맥 환자분들한테서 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심부정맥이 안 좋으신 환자분들은 차나 비행기를 오래 탈 때는 압박 스타킹을 신어주는 것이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정맥 혈액순환제가 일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맥 혈액순환제라는 것은 우리 이 피가 이제 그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정체가 됐을 때 이 정체가 된 피에서 일부 염증 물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종이, 부종을 더 일으키는 그런 현상을 보, 어, 보이게 되는데, 그런 어, 염증 반응을 좀 차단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정맥 혈액순환제가 어, 이런 심부정맥류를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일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런 스타킹이나 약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은 종아리 근육 힘을 키우고 그 종아리 근육을 자주 움직이며 어, 종아리 근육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자세, 시간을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꼭 그럴 때는 다리를 예, 심장 높이 가까이로 올리는 것이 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